이제 큰일 났다. 외계인 이거 다 보고 있어요. 이제 가서 나타날 거야.
외계인이 어차피 올 때 <laughs> 이제 또 한참 걸릴 거니까.
야, 내가 없다고? <laughs> 이러면서. 그들은 빠르다니까요. 그런 고정관념 조심해야 돼요.
아, 네. 아니, 근데 일단 없다고요. <laughs>
<laughs> 도어락 번호까지 다 알고 있어. 논쟁이 곧 재미다. 곽론임박. 우리 싸우는 거 아니거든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소개를 해야죠.
네.
<laughs> 안녕하세요. 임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오늘도 반갑습니다.
네. 우리 또 무한한 반가움 속에서 출발을 한번 해보고.
네. 저는 외계인 아니고요. <laughs> 인간 곽톰입니다.
어렸을 때 한 번쯤은 다들 뭐 영화로던 뭐 드라마는 있는지 모르겠는데 소설 뭐 이런 많이 이제 등장하는 그런 주제들이었죠. 네, 저희 오늘 14화고요. 네, 오늘의 주제 외계인 과연 있을까 없을까?
저희가 진짜 그 어려운 걸 해내는 것 같아요.
네. 음.
지금 뭐 nasa, 미국의 국방부, 그들도 <laughs> 알지 못하는 거 오늘 결론 짓겠다고 <laughs> 주장해보겠다고 서로 나와 있는 건데 어떻게 생각하시죠?
음. 음. <laughs> 네. 약간 이제 대파랑 당근 들고 싸우는 것 같은 <laughs> 느낌이긴 한데, 네.
네.
저는 당연히 이제 없다고 생각하는 입장이고요.
당연히 있죠.
이게 우리 서로를 아는 분들이라면 이제 우리의 입장이 약간 공감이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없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제 눈에 약간 안 보이거나 이러면 좀 그래요. 귀신도 저는 뭐 없다고 생각하는데.
있죠. <laughs>
그러니까 제가 귀신은 그 본 적은 있는데 한 번.
그거 봐, 외계인을 만나도 안 믿을 사람이야.
한 번 있는데 그게 저는 이제 살짝 환각이라고.
맞아요. 그건 다 몸이 피곤했던 거야, 그날.
외계인이라고 일단 얘기할 수 있는 존재는 없다.
있다.
음.
하지만 모를 뿐이다.
음.
모르고 안 봤다고 해서 없다고 말하기에는 세상에 너무 많은데 그렇게.
음. 모르고 근데 그 모르고 안 보면 일단 없다고 하는 게 맞지 않나요?
없다는 증거가 없으면 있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지. 없는 거는 사실 뭘 없는 뭘 증명해낼 수가 없잖아요.
네.
없는 그 상태를. 음.
그게 바로 그 분이었을 것 같은데.
음. 음.
페르미?
페르미.
엔리코 페르미라는 물리학자였죠. 1950년대에 던진 질문.
아, 너무 유명한 사람이죠.
음.
페르미의 역설.
아니, 우리가 왜 아직 흔적을 발견하지 못했지?
음.
이렇게 가능성이 큰데?
음.
지금 그 느낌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다면 말이 안 된다.
음. 그 이제 단순하게 사실 점심 식사를 하면서 오고 갔던 대화인데 그분이 이제 그 얘기에서 이제 두 가지로 질문을 이제 던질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음.
그 있다는 사람들한테. 그러면 왜 흔적이 없냐 지금.
둘 중 하나죠.
음.
문명이 그렇게 발달하지 않았거나 우리보다 너무 발달했기 때문에 다 숨길 수 있는?
음. 음.
지금 다 보고 있어.
음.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뭐 이제 왜 예상되는 뭔가 징후나 그런 것들이 없냐 뭐 이런 이제 두 가지 방향으로 질문을 던질 수가 있는데 어찌됐든 그 페르미 그 역설 자체가 없다는 거죠. <laughs> 이게 없으니까 이제 이 그런 뭐 질문이나 궁금증이 나오는 거지. 음.
저는 이 세상에 우리의 과학으로는 특히나 인간의 머리로는 이렇게 부딪히는 한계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해요.
음. 음. 맞아요.
내가 모르는.
음.
근데 그 모르는 모든 것들을 다 없다고 해야 될까? 우리 양자역학이 있기 전에 그때 세상도 지금과 보는 눈은 달랐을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때는 이제 그 이거랑 비슷하게 사실 그 양자역학의 뭐 존재를 부정하기 전, 그러니까 그게 아예 탄생하기 전, 그때는 그 현대 물리학이
조금 더 거시적인 관점에서 봤다면 세상이 바뀌어서 확 미시적으로 들어간 거잖아요.
음. 음.
그러면 지금도 우리가 모를 뿐이지 언젠가는 그러니까 뭐가 발견되고 이런 거는 나는 외계의 그런 어떤 생명체라면 그런 실수는 범하진 않을 것 같다.
음. 음. 음.
그거는 이게 지구에 사는 인간들이나 하는 것이고 그들은 나는 걸린 적이 없는데 왜 이렇게 사진 찍혔다고 지들끼리 그러지?
아. 음. 음. 음.
<laughs> 그거 그냥 너네가 잘못 본 거고 그냥 물리적인 어떤 현상이었던 거야.
아, 그럼 훨씬 더 어. 음. 음.
한 번도 걸린 적이 없어.
음.
하면서 지켜보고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더 고차원적인
저는.
뭔가 형태의 지성체일 거다.
그래서 우리가 그들을 못 찾았지만 그들은 우리를 이미 찾아서 보고 있고 지금 옆에 앉아 있을 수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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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러면 이거 다 상상이네요, 그냥.
<laughs>
<laughs> 다 혼자. 어.
모든 과학은 상상 속에서 <laughs> 시작이 됐지만 상상이 현실이 되기도 하고 기적은 그 어디에서도.
어, 예. 다 상상이네. <laughs> 음. 어. 추론도 아니고, 어? 단서 없이, 그죠? 추측도 아니고. <laughs>
참 그 증거가 없어요.
음. 그래.
있다는 증거가 없기는 해.
없기는 하지. 근데 이제 우리가 흥미로울 만한 뭐 그런 것들이 있긴 했었잖아요.
음.
예전에 뭐 버니힐 부부였나? 뭐 힐 부부였나? 무슨 아 그래요?
음? 몰라요.
어떤 그 부부가 이제 외계인한테 납치를 당했다라고 이제 주장을 했는데 어.
음. 뭐 거의 둘리네.
<laughs> 둘리가 근데 이제 그 두 분이 그 조사를 이제 최면 조사도 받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표현한 뭐가 뭐 어떤 임상 실험도 당했고, 그런 얘기가 있긴 했었어요.
<laughs> 저는 그런 거 잘 안 믿기는 해요. 음. 와, 그게 진짜 저희 어렸을 때는 그런 사례가 진짜 많았어요.
그렇죠.
그래서 '아, 저런 게 다 거짓일 수 있겠다.'라고 지금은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때 너무 많이 믿어봤기 때문에 저는 자기 전에 제발 저를 잡아가서 나를 실험 매개체로 쓰고 대신 약간 이런 능력들을 좀 줬으면 좋겠다.
음. 그렇죠. 음. 음.
이런 바람이 너무 컸어요.
어.
실험 결과 지구의 생물들은 우리 별을 침략할 만한 능력이 없음. 오.
좋았어. 다음 행성으로 가보자.
이놈은 어떡하지?
버려. 응? 뭐해?
이 녀석에게 초능력을 좀 넣어주려고.
왜?
너무 돌이니까 불쌍하잖아. 초능력을 쓰고 못 쓰고는 지각이 나름이지만.
쓸데없이.
그 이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1 있잖아요.
응. 응.
1 보시면 그 주인공 피터 퀼이 딱 그렇게 잡혀가거든요. 근데 걔가 <laughs> 능력을 얻어요.
음.
도둑질하는 능력을.
<laughs> 아뿔싸.
<laughs> 그 이제 도둑 집단이 이제 걔를 데려간 거라.
<laughs> 음.
아무튼.
그래, 누구한테 잡히냐에 따라서도 좀 다르네.
그러니까 그것도 중요해요. 이제 가서 그 좋아하시는 더듬이,
네. <laughs>
만약에 그 친구한테 잡혔으면,
그래, 나 여기 좀 흠집 나도 될 것 같아.
<laughs>
더듬이 생길 수 있으면.
네. 뭐 무튼.
I hear it is the thing to do to make people like you.
What if you do it like that?
Oh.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점점 못 믿어지는 그게 이 마음이 되게 확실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기술 발달이 굉장히 지금 많이 되었잖아요.
음.
이미 지금은.
음.
근데 발달이 되기 이전에 이제 그런 막 뭐 미스테리한 그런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때는 증거로 남길 수 있을 만한 게 많이 없고 사람들 뭐 입에서 입으로
네. 구전으로 너무
지금은 길거리에 CCTV뿐만이 아니라 블랙박스에 뭐 사람들 다 핸드폰 들고 다니고 그러니까 온통 감시하는 역할을 서로서로가 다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외계인 얘기가 갑자기 쏙 들어간 것 같고 지금은 그러니까 외계인이 예전부터 사실 있었으면 뭐 자취를 감추거나 이러진 않았을 텐데 불과 그게 한 뭐 20, 30년밖에 안 된 거니까 갑자기 자취를 감추거나 이러진 않았을 텐데 이렇게 기술 발달이 되자마자 그런 얘기가 쏙 들어간 거 보면 원래 없었던 거 아니냐.
음. 음. 음.
그리고 영화들도 사실 외계인 다루는 영화들이 너무 너무 많잖아요.
음. 음.
제가 어렸을 때는 그래도 그나마 그런 흥미가 그래도 있으니까 조금 보기는 했거든요. 지금은 관심도 없고. <laughs> 음,
근데 저는 외계인이 정말 그 ET라던가 아니면 정말 에일리언처럼 뭔가 파괴적이라던가 이런 게 아니라 I see you 하는 아바타 이런 느낌들도 되게 많을 것 같고 저는 머리카락으로 그들과 <laughs> 인사를 나누고 싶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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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아바타. 그것도 재밌죠. 그렇지. 어, 판도라 행성에. <laughs>
약간 굳이 인간처럼 대화가 아니더라도 인간은 다른 동물들에 비해서 조금 더 수준이 높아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보다 더 높은 어떤 그 존재가 분명히 있을 거다.
음, 어, 그 이제 영화 얘기 나와가지고 조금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이제 콘택트가 아니라 컨택트라는 영화 있거든요.
음. 음. 음.
콘택트랑 컨택트랑 영화가 둘 다 외계인 영화인데,
어, 네.
근데 컨택트가 조금 최근에 나온 그 컨택트 아마 그 우리 호크아이 호 선배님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그게 이제 외계인이 지구에 왔어요.
음. 음.
그런데 대화가 안 되는 상황이에요.
음.
이 외계 생명체들이 우리가 쓰는 어떤 어문의 형태, 문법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그 말에 시작과 끝이 없는 상황이에요.
돌고래 같구나. 예?
그리고 표의 문자를 쓰고 한자처럼.
어.
그래서 이제 언어학자가 거기선 주인공이거든요. 그 영화에선.
음.
근데 이제 제가 알기로 그 풀테 빨간색 이거 쓰신 평론가님 있잖아요.
어, 네네.
그분이 굉장히 극찬한 영화라고 알고 있습니다.
한번 봐야겠네요.
그래서 그런 거 한번 보시면 그게 이제 굉장히 외계 생명체 나오는 영화인데도 뭐 색감도 굉장히 훌륭하고 뭐 그런 시각적인 그런 효과도 되게 좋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음. <gasps> 그분 잡혀갔다 왔었나 보다, 그 감독님.
<laughs> 되게 유명한 감독님이세요.
음.
음,
한번 본 게 틀림없어, 혼자만.
음, 그럴 수도 있죠. 음,
어, 있다고 했네요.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우리가 그 망원경도 이제 계속 계속 뭐 발전 중이고 뭐 제가 알기로는 다 어디서 주워 들은 거라 <laughs> 좀 이제 그 뭐 이제 천체망원경 말고 그 이 사건의 지평선 망원경이라는 게 있는데
네네. 네. 음. 아, 이름이 사건의 지평선 망원경이에요?
네. 그래서 그게 약자로 있습니다. 뭐가.
음.
찾아보시면 여기 <laughs> 영어 알파벳으로.
사지망? <laughs> 아, 영어 약자로? <laughs>
이제 그걸로 최초로 블랙홀의 그림자를 관측한 거죠.
음.
근데 그게 이제 그 원리를 제가 설명드릴 수는 없고 <laughs>
아, 근데 그 외계의 어떤 생명체들이 깔깔깔깔 지금 거리고 웃는 소리가 들려요.
음.
<laughs> 겨우?
그러니까 저 이런 거 가지고 그러니까 그 이제 뭐 어느 공간에서 어느 공간까지 둘 다 망원경을 딱 이제 해놓은 상태면 이 거리를 초월한 만큼을 볼 수 있다 뭐 이런 어떤 뭐 그런 개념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세 개가 있다고 하고 평창에 뭐 하나 얼마 전에 음, 음,
지금 그거 봤다고 좋아하는 거야? 막 약간. 음. 음. <gasps> 어, 그래요? 아.
음.
아무튼 이제 그렇게 우리가 더 멀리 있는 은하나 행성을 이제 사실 탐사를 못 하니까 잘 보기라도 하려면 그렇게 해상도가 높은 그리고 더 큰 이런 망원경을 만들어서 확인해야 되는데 확실히 지금의 기술로는
음. 맞아요.
뭐 이 넓은 우주를 우리가 <laughs> 다 뭐 관장을 못 하겠죠.
맞아요.
음.
제임스 웹 망원경으로 저는 그냥 예쁜 거 보는 거, 성운들 예쁜 거 보는 걸로 이번 생은 좀 만족하는 것 같기는 한데, 음.
음. 그쵸. 네네네. <laughs> 어. 아 그쵸. 저희 LA에 저 그리니치 천문대라도 그 이제 가면은 <laughs> 별 많이
네. 맞아.
그 어쨌든 지금까지의 결론은 nasa가 결론을 딱 지어줬거든요.
음.
23년도에 이제
음흠.
UFO 뭐 <laughs> 외계인
없다는 아니지 않아요?
지금 일단 뭐 흔적이 전혀 없다.
흔적이 없다.
음.
그렇다고 해서 <laughs> 그들이 없다는 건 아니지만 지금까지 흔적은 외계 생명체의 흔적은 아니었다.
음. <laughs> 그러니까 그 nasa에서도 그지. 다 이제 조작이나 그런 거였고,
음.
잘못 본 거. 음.
그래서 이 범위가 커지긴 했잖아요. 저희가 어렸을 때 UFO라고만 하는 게 아니라 UAP로 좀 범위를 크게 하고 그 AARO 아까 말씀드렸던 국방부에서 하나의 기관을 딱 만들어서 이젠 정말 과학적으로 우리가 나서서 한번 체크해 줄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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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AP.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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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 음.
음.
그래. 그런데 딱 이렇게 들어가면은 진짜 고급 정보들 많이, 그죠?
어. 그런데 들어가면
야근 많이 하겠지.
만날 수 있을까?
또 이제 제가 좋아하는 영화 분류. <laughs> 그 베놈이라는 영화를 또 보시면 그건 아예 이제 외계에서 온 외계 생명체거든요.
네. 음. 음.
그 친구가.
음.
그 베놈이라는 친구가. 근데 이제 최근에
<laughs> 일촌인 것처럼 얘기하네. 예.
작년이었구나. <laughs> 도토리 어, 아 작년에 그 이제 마지막 편이 나와가지고 뭐 다이하긴 했는데 그 친구가 그 친구들의 고향이 있어요.
<laughs> 네. 어.
음.
어떤 행성으로 있는 건가요?
네네네, 행성으로.
음.
근데 거기서 이제 어 얘네들을 다 보내는 거지.
음.
그 symbiote라고 하는.
음.
그래서 지금 그런 행성이 어딘가에는 있을 거다.
있을 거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잖아요.
생각이 아니라 확률적으로 맞죠.
그 계산을 어떻게 하셨죠?
계산 <laughs> 한번 여쭤볼게요. 누구한테 여쭤봐야 되지?
어, 그 이제 있어요. 드레이크 방정식인가.
오, 그래요?
어, 이 우리 우주 밖에 문명이나 외계 생명체의 개수를 계산하는 방정식.
음. 그 방정식의 해는 어떻게 나오나요?
그게 이렇게 우리 둘의 입장에 따라 달라요. 개수가.
그 어떤 조건으로 어떻게 넣는지에 따라 산출이 다르구나.
음. 한쪽은 이 1,000에서 뭐 100억인가 1,000억까지 있다. 그리고 한쪽은 1 미만이다. 이렇게.
1 미만?
네.
지구 포함이에요?
없다.
<laughs> 지구 빼고 밖에 1 미만이다.
<laughs> 아, 지구 밖에. 예. 음. 음.
아, 그럼 지금 막 생겼겠네. 분명.
꿈틀꿈틀. 음. 그래서 이게 사실 외계인이 있고 없고를 판명하는 그 주체가 우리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탄생했는지 예, 그걸 기준 삼아서 다 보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뭐 이게 없으면 사람이 못 살고 존재할 수가 없다. 뭐 이러니까 없다고 지금까지는 판단들을 많이 하는 것 같고.
음. 맞아. 이게 없어도 살 수 있는 생명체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어 그죠. 만약에 상상 속에 무언가로 결과물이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다면 이거는 뭐 우리의 접근이 이제 잘못된 거죠.
아, 우리가 정의하는 생명체라는 게 뭔가 산소가 필요하고 하는 그거가 아예 아닌.
음. 음. 그치.
맞아.
음.
한 번씩 획을 긋는 그런 사건들이 펼쳐지잖아요.
음.
인류의 뭔가 생각을 뒤집는?
음.
뭐야, 지구가 동그래?
음.
약간 이런 거?
음.
그것처럼 언젠가는 저희의 지금 이 세계도 완전 바뀔 수 있는 무언가가 나오기를 바라게 되네요.
그렇죠. 음.
너무 재밌을 것 같다.
그러니까 근데 그때까지는 이제 살아있지 못할 것 같고.
<laughs>
<laughs>
왜요? 지금 많은 위대한 과학자분들이 <laughs>
어. 어. 다음 생을 노려봐야 되나?
네, 무튼 오늘도 이렇게 외계인이 이제 없는 걸로.
이제 큰일 났다. 외계인 이거 다 보고 있어요.
<laughs>
이제 가서 나타날 거야.
네. 외계인이 어차피 올 때 <laughs> 이제 또 한참 걸릴 거니까.
야, 내가 없다고? <laughs> 이러면서. 그들은 빠르다니까요. 그런 고정관념 조심해야 돼요.
아, 네. 아니 근데 일단 없다고요. <laughs>
<laughs> 도어락 번호까지 다 알고 있어.
아, 네. 그래서 이렇게 치열하게 <laughs> 논쟁을 벌여봤고, 네.
네.
아, 이거 재밌었다.
<laughs> 너무 서로 증거 없이 자신의 생각을 우기긴 했지만 그 누구도 증거가 없는데 굽히질 않네요.
네. 그러니까. <laughs>
<laughs>
네. 진짜 증거가 1도 없었죠? <laughs> 네. 아무튼 요렇게 좀 마무리를 지어볼까 하고요.
네.
다음 주는 이런 찝찝하고 <laughs> 찝찝하고 답답하고 습하고 이런 계절에 조금 잘 어울릴 만한 여름 휴가 특집으로 <laughs>
네. <laughs> 다들 준비하고 계실 테니까.
네, 주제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 자, 여름 휴가를 간다면 계곡으로 갈래? 바다로 갈래?
다들 고민하고 계셨을 것 같아요.
네. 아무데도 안 갈래 하고 <laughs> 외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네.
<laughs>
그래서 요 주제로 다음 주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네. 그럼 지금까지 곽론임박의 임젤.
곽톰이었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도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안녕.
안녕.